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등록면허세 제팔 강 시간 요약이 되겠는데요. 여러분 교재는 삼백삼십오 쪽이 되겠습니다. 자, 등록면허세 거기 과세 대상과 납세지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요. 어, 과세 대상. 우선 등록이라는 게 뭡니까? 과거에 등록세와 아, 면허세가 합쳐서 등록면허세가 됐는데요. 어, 재산권입니다. 재산권이라는 건 재산에 대한 모든 권리거든요. 여러분 민법 시간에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용익물권이라고 배우셨죠. 그 다음에 저당권, 유치권, 질권, 담보물권이라고 들어보셨죠. 그러한 재산권이나 기타 권리를 설정, 뭐 지상권 설정, 지역권 설정, 저당권 설정, 이러한 설정, 그리고 설정, 그리고 변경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런 재산권에 대한 권리가 변경되는 경우가 있고, 재산권에 대한 권리가 소멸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생, 변경, 소멸이 되겠습니다. 또는 설정, 변경, 소멸에 관한 사항을 공부라고 하는 공적인 장부에 등기 등록할 때 내는 것이 등록면허세가 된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뭐 부동산은 등기란 말을 쓰고요. 자동차라든가 건설기계는 등록, 어, 선박은 등기. 그러나 이십 톤 미만일 때는 선박도 등록이라는 용어를 쓰죠. 납세지는요, 음, 납세지는 소재지, 그 물건 소재지가 되는 경우가 있고, 등록지가 되는 경우가 있고, 주소지가 되는 경우 있는데 이따 뒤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등록면허세 납세지는 어, 등, 소재지, 그리고 등록지가 있고요. 주소지, 소, 주소지가 있습니다. 주소지, 아, 소재지, 소재지, 소재지 있죠? 부동산 등기는 부동산 소재지가 되겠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선박 등기는 선적항 소재지가 되겠고요. 음, 그 다음에 넘겨보시면 자동차와 건설기계는 등록지입니다. 자동차와 건설기계는 등록지가 되겠고요. 가장 잘 나오는 게 이제 일 번 부동산 등기는 부동산 소재지입니다. 부동산 등기는 부동산 소재지. 가장 많이 나오죠. 음. 선박 등기는 선적항 소재지.
그리고 어, 건설기계와 항공기 등록은 자동차 등록과 건설기계 등록은 등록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소지가 있는 거는요, 여기 자동차입니다. 주소지가 있는 것은 저작권, 출판권, 저작인접권. 줄쳐보세요. 저작권, 출판권, 저작인접권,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권은 주소지가 되겠습니다. 저작권, 출판권, 저작인접권, 그리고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권. 다시 이렇게 기억하세요. 납세지는 부동산 등기는 부동산 소재지가 되겠고요. 자동차와 건설기계는 등록지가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저작권, 출판권, 저작인접권은 주소지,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권도 주소지, 나머지는 다 소재지입니다. 요건 암기할 필요가 없고요. 자동차 등록과 건설기계 등록은 등록지, 저작권, 출판권, 저작인접권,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권은 주소지, 나머지는 소재지가 되겠는데요. 부동산 등기는 부동산 소재지, 선박 등기는 선적항 소재지, 뭐 상호 등기는 영업소 소재지, 강업권 등록은 광구 소재지, 어업권 등록은 어장 소재지, 항공기 등록은 비행기가 머무르고 있는 정치장 소재지가 되겠습니다. 근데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온 게 부동산 등기는 부동산 소재지가 납세지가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넘겨서 삼백삼십칠 쪽에 보면 납세 의무자가 나옵니다. 여러분, 등록면허세 납세 의무자는 등기 등록을 받는 자. 납세 의무자는 등기 등록을 받는 자, 즉 등기 권리자가 되겠죠. 보통 우리가 부동산을 사게 되면 매수인은 등기 권리자가 되겠고, 매도인은 파는 사람은 등기 의무자가 되는 겁니다. 응? 파는 사람, 매도인은 등기를 해줘야 될 의무가 있고, 매수인은 등기를 할 권리자가 되겠습니다.
거기 등기 등록을 받는 자 그랬는데요. 어, 권리의 취득, 어, 보존 등기는 어, 최초로 등기하는 거죠. 소유권에 의한 보존 등기, 등기 등록을 받는 자. 소유권 이외의 설정 등기, 지상권자, 지역권자, 전세권자, 등기 등록을 받는 자. 또 권리의 이전입니다. 또 권리의 변경, 뭐 건물의 구조가 변경되었다, 용도가 변경되었다, 지목이 변경되었다, 권리가 변경되었다. 또 권리가 소멸되는 건 뭘까요? 권리가 말소되었다, 멸실되었다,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취득, 이전, 변경, 소멸. 권리를 취득하거나 남에게 이전하거나 권리가 변경되거나 소멸했을 때 등기 등록을 받는 자가 납세의무자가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거기 등기 권리자 나왔죠. 두 번째, 만약에 갑이라는 사람이 음, 소유권을 을에게 이전한다고 한다. 을은 등기 권리자가 되겠고요. 갑이 매도인이니까 갑은 등기 의무자가 되겠습니다. 매도인은 등기 의무자, 매수인은 등기 권리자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용익물권이지요. 또 담보물권인 저당권 등의 설정에 관한 등기에 있어서 납세의무자는 역시 등기 권리자가 되겠습니다. 지상권자, 지역권자, 전세권자, 저당권자가 되겠습니다. 음, 등기 권리자입니다. 거기 밑에 나왔죠. 참고란에 지상권 등기는 지상권 소유자, 지역권 등기는 지역권자, 전세권 등기는 전세권자, 저당권 설정 등기는 저당권자, 저당권자는 채권자가 되겠, 아, 채권자가 되겠죠. 저당권 설정 등기는 저당권자는 채권자입니다. 저당권 설정자는 채무자가 되는 겁니다. 저당권자는 채권자가 되겠고 저당권 설정자는 채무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대위등기란 말 나와 있죠. 이거는 채권자가 채무자의 재산을 회수하기 위해서 대신 등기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채권자 대위등기입니다. 그러니까 채권자가 등기 신청하는 거죠.
채권자가 채무자의 재산에 대해서 채권을 회수하기 위해서 등기를 신청하는 거죠. 그러나 납세의무자는 등기 등록을 받는 자, 채무자가 납세의무자가 됩니다. 음. 채권자가 대신 등기를 신청했다 하더라도 납세 의무자는 채무자가 되겠습니다. 거기 넘겨보시면 삼백삼십팔 페이지 나왔죠? 갑소유 미등기 건물에 대하여 을이 채권 확보를 위하여 법원의 판결에 의한 소유권 보존 등기를 갑의 명의로 등기할 경우에 등록면허세 납세의무자는 갑에게 있다. 갑이 누굽니까? 채무자잖아요. 지금 갑소유 미등기 건물에 대해서 을이 채권자가 등기를 신청했죠. 이게 바로 채권자 대위등기인데 납세 의무자는 채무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등록면허세 과세표준으로 넘어갑니다. 등록면허세 과세표준 원칙은 취득세는 어, 취득 당시 신고가액인데요. 등록면허세 과표는 등기 등록 당시의 신고가액입니다. 등기 등록 당시의 신고가액이다. 등록면허세 과표는 등기 등록 당시의 신고가액이 된다. 그러나 외외 규정이 있어요. 취득세하고 똑같습니다. 시가 표준액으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느 때가 있나요? 미신고. 신고하지 않았다. 신고했는데 시가 표준액에 미달 신고했다. 신고는 했는데 신고가액이 표시가 없었다. 미표시. 그리고 증여 기부 등. 증여 기부 등은 무상승계 취득 시는 과세관청이 정해놓은 시가 표준액으로 하게 됩니다. 또 사실상 취득가액 있죠? 사실상의 취득가액. 국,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 지방자치단체 조합으로부터 취득. 외, 외국으로부터 수입에 의한 취득. 민사소송이나 행정소송에 의하여 판결문에 의하여 입증되는 취득. 그리고 법, 법인장부에 의하여 입증되는 취득. 공, 공매 방법에 의한 취득, 공매. 여기에는 경매도 포함됩니다.
또 어, 국외 판, 법, 공, 하나는 부, 마지막에 부, 부동산 거래 신고에 관한 법률 규정에 의하여 신고서를 제출하여 검증이 이루어지는 취득도 사실상 취득가액이 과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채권금액과 건수에 의한 과표가 되겠는데요. 등록면허세 채권금액이 과표가 되는 경우는 어떤 것인가? 채권금액이 과표가 되는 것은 경매신청, 채권금액입니다. 저당권, 채권금액입니다. 그리고 가압류, 채권금액입니다. 가처분, 채권금액입니다. 경매신청, 저당권, 가압류, 가처분은 등록세 과세표준이 채권금액이 됩니다. 음, 이 채권금액의 등록면허세는 천분의 이입니다. 영 점 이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영 점 이 퍼센트. 그 다음에 건수에 의한 과표가 되겠는데요. 건수, 말소등기, 지목 변경등기, 토지 합필등기, 건축물 구조물 변경등기, 음, 말지합구, 말소등기, 지목 변경등기, 토지 합필등기, 건축물 구조물 변경등기, 말지합구. 거기다 동그라미 쳐보세요. 건수 나왔죠? 말소등기 할 때 말, 지목 변경등기 할 때 지, 토지의 합병등기 할 때 합, 건축물 구조물 변경등기 할 때 구, 이런 것들은 건수로 과세표준을 결정합니다. 이때 한 건당 등록면허세는 육천 원이 되겠습니다. 기타라는 일 번 별표시 하시기 바랍니다. 시험에 여러 번 나왔는데요. 자산을 재평가하거나 감가상각 등의 사유로 변경된 가액을 과세표준으로 할 경우에는 등기 등록 당시의 법인장부 또는 결산서 등에 의하여 입증되는 가액을 과표로 한다. 그러니까 등기 등록할 때 자산을 재평가하거나 감가상각 등의 사유로 변경된 가액을 과표를 할 때는 등기 등록일 현재 법인장부, 결산서 등에 의하여 입증되는 금액이 과표가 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넘기시면 등록면허세의 세율이 나옵니다.
에, 소유권에 관한 취득인데요. 어, 지금은 이제 취득세하고 등록세가 합쳐서 취득세를 내는데, 과거에 에, 취득세가 따로 있고 등록세가 따로 있을 때 취득세는 냈는데 등록세를 안 냈을 때 등록면허세만 따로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존등기 부동산가액의 천분의 팔입니다. 그리고 유상이전, 유상승계 취득은 천분의 이십입니다. 순수한 등록면허세가. 그리고 무상승계 취득일 때 상속은 천분의 팔이고요. 증여는 천분의 십오가 되겠습니다. 무상승계 취득은 증여가 천분의 십오, 상속은 천분의 팔이 되겠습니다. 또한 등록면허세 세액이 육천 원 미만일 때는 얼마로 한다? 육천 원으로 합니다. 네. 두 번째, 소유권 이외의 물권과 임차권 설정 및 이전 나왔는데요. 지상권, 타인의 토지 위에 지상 정착물을 설치할 수 있는 권리가 지상권인데 부동산가액의 천분의 이가 되겠고요. 저당권은 채권금액의 천분의 이, 지역권은 요역지가액의 천분의 이, 전세권은 전세금액의 천분의 이, 임차권은 월 임대차 금액의 천분의 이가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저당권, 임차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저당권, 임차권은 천분의 이가 되는데 천분의 이를 계산해서 육천 원 미만일 때는 얼마로 한다? 육천 원으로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경매신청, 가압류, 가처분, 가등기. 음. 죄송합니다. 이 저당권은, 어, 그렇죠. 저당권 채권금액 맞죠? 음. 저당권은 채권금액입니다. 경매신청 채권금액, 가압류 채권금액, 가처분도 채권금액이고, 가등기는 부동산가액입니다. 여기 가압류와 가처분은, 이 가압류 가처분은 채권자가 채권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압류를 하고 가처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채권금액인데 가등기는 부동산가액입니다. 가등기는 부동산가액이 된다. 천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소등기, 지목 변경등기, 토지 합병등기, 건축물 구조물 변경등기는 한 건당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한 건당 육천 원의 세금을 종양세란 말을 씁니다. 종양세.
자, 중과세가 나와 있는데요. 어, 중과세는 어, 등록면허세 중과세는 이런 겁니다. 대도시 내에서 등록면허세 중과세. 여러분 저 법인을 등기할 때요. 법인 등기할 때 영리법인이 있고요. 비영리법인이 있는데 영리법인은 자본금 곱하기 천분의 사입니다. 그러나 비영리는 천분의 이가 되죠. 그런데 이러한 영리법인이 등기하는데도 백분의 삼백, 세 배를 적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배를 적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경우냐? 그 밑에 나왔죠. 대도시 내에서 법인을 설립하거나 또 대도시 내에서 지점을 설치하거나 또는 분사무소 설치 또는 대도시 이외의 지역에서 대도시 내로 전입하는 겁니다. 즉 부산에 있던 법인이 서울로 전입하는 겁니다. 다시요. 대도시 내에서 법인을 설립하거나 대도시 내에서 지점이라든가 분사무소를 설치하거나 대도시 이외의 지역에서 대도시 내로 전입에 따른 부동산과 법인 등기는 표준세율의 백분의 삼백, 세 배를 적용하게 되는 겁니다. 거기 박스 보시니까 나왔죠? 대도시 내에서 설립, 둘째 줄 지점이나 분사무소 설치. 그러나 설립 후 오 년 이내에 자본이 증가되는 경우도 포함이 됩니다. 두 번째, 대도시 밖에 있는 법인이 본점이나 주사무소를 대도시 내로 전입하는 겁니다. 또는 전입 후 오 년 이내에 자본금이 증가되는 경우도 포함됩니다. 이럴 때는 백분의 삼백, 세 배를 중과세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넘겨서 다섯 번째 부가징수가 나왔는데요. 등록면허세는 등기 등록을 받는 자가 원칙은 신고납부가 되겠습니다. 언제까지냐? 등기 등록하기 전까지입니다. 등기 등록하기 전까지란 등기 등록 신청서 접수일까지 신고 납부해야 됩니다. 거기 두 번째 나왔죠. 등록을 하기 전까지란 등기 등록 신청서를 등기등록 관서에 접수하는 날까지를 말한다 나와 있습니다.
중과세 전환입니다. 여러분들이 등기 등록한 이후에 만약에 중과세가 된다면 원래 등록 면허세는 며칠까지 내는 게 없습니다. 등기 등록하기 전까지만 신고 납부하면 되는데요. 등기 등록한 이후에 중과세가 되었다면 그 중과세 대상이 되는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중과세율을 적용하여 산출한 세액에서 이미 납부했던 세금을 빼고 신고 납부하면 되겠습니다. 또 등록면허세를 비과세 받거나 면제받거나 경감받은 이후에 중, 아, 과세 대상이 된다면 역시 추징 대상이 되거나 부과 대상이 되었다면 사유 발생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신고 납부하면 되겠습니다. 원칙은 신고 납부인데 여러분들이 신고 납부를 하지 아니하면 과세관청이 가산세를 물어서 보통 징수 방법으로 징수합니다. 음. 거기 신고불성실은 일반 무신고 가산세 십 퍼센트, 일반 과소신고 가산세 십 퍼센트, 일반 무신고 가산세 이십 퍼센트, 부당 과소신고 가산세, 부당 무신고 가산세는 사십 퍼센트가 되겠고요. 납부불성실은 일변 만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음. 그러나 거기 제일 밑에 나왔죠. 신고하지 아니한 경우에도 등록면허세 산출세액을 등기 등록하기 전까지만 납부했다면 역시 가산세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등록면허세 가산세는 등기 등록한 이후에 중과세 대상이 되었다면, 어, 중과세 대상이 되었다면 삼십 일 이내에 신고 납부하고 비과세되거나 면제되거나 경감받은 이후에 추징 대상이 되거나 부과 대상이 되었을 때 삼십 일 이내에 신고 납부하지 않으면 그때 일반 무신고 가산세 이십 퍼센트가 부과돼 가지고요, 가산세를 물게 되는데, 등록면허세는 등기 등록하기 전까지만 신고 납부하면 가산세가 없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오른쪽에 보시니까 등록면허세 낼 때는 부가세가 있습니다. 지방교육세 이십 퍼센트가 부과가 됩니다. 그러나 등록면허세를 감면 시에는 농어촌 특별세 감면세액의 이십 퍼센트 부과가 되고요. 등록면허세는 면세점 제도가 없습니다. 과세 최저한 제도가 없고요. 육천 원 미만일 때는 무조건 육천 원을 징수하게 되는 겁니다. 여섯 번째, 등록면허세 종합편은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등록면허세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재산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